이거, 이거 워낙 이쁘신 분이 쫙 앉아있으니까 얼어가지고 주눅이 들려서 말을 못하겠네요. 저희는 루르드의 성모 프리시디움 단장 켄 하벨입니다. 그 내가 목소리가 제일 좋으니까 우리는 내가 쭉 소개를 하겠습니다. 예, 이거 우리 부단장 정태준 안토니오입니다. 그리고 서기 박민진 안토니오입니다. 예, 저희 회계 이름이 뭐죠? 장찬호 안토니오. 예, 장찬호 안데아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단원 <clears throat> 박, 박, 예, 늙어가지고 큰일 났네. 박, 박진영 베드로입니다. 그리고 한 분이 교육받으러 가서 한 분이 빠졌습니다. 이상 여섯 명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한유행은.